아, 뭐야, 저 필요한 거야, 뭐야? 혼자 아니야? 모르겠어. 바보 있어. 바보다, 바보.
바보다, 바보.
바보다. 뭐, 바보네.
병석아.
응? 아니, 살려줘.
알아, 알아. 오, 아파.
오, 왔다.
알아.
바보 또 왔다.
바보 어디서 또 살아?
바보다, 바보 또.
오!
바보 친구 데리고 왔다. 바보 친구 데리고 왔다.
오, 씨.
<laughs> 바보 친구 데리고 왔다.
아, 저 됐다, 씨.
<laughs> 아이, 바보 친구 데리고 왔네.
사랑하게. 저거 도안이라는데?
예, 도안도 주고, 모든 특전 스킬 그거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저거는 하나 있어요.
그걸 빨리 카톡방에 쳐. 우리 말고. 아미야, 저거 빨리 먹어보라.
니 따라가요, 두 명.
한 명 죽였어요.
오케이.
앞에 가요, 앞에 가.
오고 있다고요?
앞에 있어, 앞에. 파란핑 근처에 있어. 나 빠질까? 빠져야겠다.
니 혼자 있다, 니 혼자. 우리는.
나 잡으러 오고 난리다, 지금.
내가 도와줄게.
저 도와줄게요.
발자국 소리 겁나 난다. 아, 무서워라, 씨.
빨리 먹어라. 두부야, 왜 안 먹노?
저 위에 있는데? 저 지금 안에 있는 가고 있는데.
먹어, 아미는 왜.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두 마리.
바로 또 뺄게요.
나한테 온다. 두부야. 거기서,
한 마리 쓰러지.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복귀.
저 합류, 저 합류. 응? 온다, 온다. 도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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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가.
핵 쪽으로 합류할까요?
응. 팀 전멸, 팀 전멸.
오케이, 그럼 저 여기로 갈게요.
돋보기 좀 먹어.
예. 앞에. 여기 적. 여기 적.
오케이. 쓰러뜨려 놨어, 그 뒤에.
예, 죽어, 자살했어.
오케이. 아니면 그 앞에 마켓 가자. 마켓 가서 니 그거 사라.
엠, 안녕하세요.
나왔어.
응, 알았어, 알았어.
엠, 안녕하세요.
음.
에이스야, 저거 도안이랑, 그거, 저거넛이랑 모든 킬스, 모든 뭐고,
모든 특전 두 개 있어요.
아니, 복잡하던데, 엄청?
예, 어려워요. 숫자 더하기 빼기도 잘해야 되고.
더하기 빼기 <laughs> 진짜 뭐 다 하지.
시간이 짧아가지고,
그러니까는 흩어져가지고 빨리 찾아줘야 되겠구만. 빠리빠리한 애들이. 시간은 몇 분 주는데?
시간 1분인가, 1분 30초인가 줄 거예요. 2분, 2분이었나? 그 잘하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에이스야.
응,
두부가 니 돌려까기 하는 거 내가 음성 녹화해놔 떠났다.
응, 그래요?
<laughs> 우리 클랜 애들 또 내랑 단둘이 있으면서 한 명씩 돌려까기 하는 거 내가 다 누구는 실력 up 느는 게 극세사라 개샀고, 어?
저 아니에요? 극세사라고 한 거?
비슷하다. 오아시스 형님이랑 뭐.
아닙니다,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형님.
<laughs> 그리고 에이스도 바로 까길래 내가 음성 녹화 다 떠났다, 에이스야.
저 새끼 부정은 안 하네.
<laughs>
아, 저는 뭐, 사실 무관한 걸 말할 게 없죠.
어?
사실 무관입니다.
증거가 있거든. 부정할 수가 있나. 증거가 지금 존재하는데. <laughs> 자, 내려라. 자, 타라. 두 배 가자. 원이 바뀌었다. 두 분이 저격이가.
예.
두 분이 목소리 잘 안 들린다.
지금 잠시 뺐어요, 이어폰.
두 분 뭐라고?
이어폰 잠시 빼놨었다고요.
왜, 니 욕하는 게 듣기 <laughs>
저 해줘요, 형님?
앞에 사람.
어,
저기 그, 뛴다.
딱 맞는다.
확산탄 같은 거 뿌릴 수, 아, 잠깐만.
어. 어!
그냥 아명이 조심해. 아, 정면에. 제가 보는 방향, 69방향. 69방향. 그쪽 말고.
여기, 여기.
저기, 그 나무 뒤에 있잖아요, 형님. 갑바 깨고, 갑바 깨고.
그거. 아! 아, 저 구석에
엄마도 어딨노? 나는 왜,
팀이, 두 팀이, 두 팀.
두부야, 뒤로 빠져라. 안 되겠다 싶으면.
팀이 두 팀이에요.
두 마리 갑바 깨고.
그 킨첸 보고 있는데 그쪽에 한 개 팀이 있고 좌측에 한 개 팀 있어요. 다른 팀이에요. 얘하고 저하고 다른 팀이에요.
아.
양각이 되고 그래가지고.
두부야, 전마, 아미한테 그거 보급상자 줘놨는데, 전마한테 죽는 게 아닌데.
네. 끝났어요.
아, 큰일 났다. 두부야, 일단 내려온나.
내려가자고요?
장갑상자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두부야, 이거 풀밭에 숨어있자, 일단.
네. 전 여기 있겠습니다, 여기.
난 탄도 별로. 니 탄은 얼마나 있어?
산 좀요? 산 지금 160에서 130.
응, 오케이. 갑바는?
갑바는 0개예요. 아, 교전함 적팀이
아이고. 좆됐다. 추적이다, 또. 집으로 가야 된다. 앞에 저거 벙커로 가자.
네, 벙커에 지금 사람 있어요, 저기. 경찰 중.
아니, 바로 앞에 그 벙커.
네.
요.
왕관하시게요?
저 왕관이라도 하고 기다리지. 어차피 뭐 벙커에 있다고 뻔히 알 텐데.
네.
뭐 전마라도 살려야지.
아, 한 사람인 줄 알고 왔을 때 윤회수 죽여야 되겠다. 크레버 하나 지뢰 같은 거 없나?
그러니까, 그거.
없어요. 다 썼어요.
야, 이거 들면 그래도 좀 오래 버틸 텐데. 좀 이따 먹어.
네, 네.
니랑 나랑 여기서 이렇게 지키고 있다가.
아, 이게 안 좋은 게 레이저가 보이네.
괜찮아. 그래, 거기서 그 뒤 좀 지켜래. 두 분이, 네 앞쪽에서 오는 건 내가 쏠게, 여기서.
옷이 많네.
두부야, 네 여기다가 탄 같은 거 다 버려놓고, 그거 먹자.
온 것 같은데. 네.
근데 그거,
왔어요, 형님. 왔어요, 형님. 왔어요, 왔어요. 생각이. 정면, 정면. 애들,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애들 화염병. 다 쓰러지.
오케이, 오케이, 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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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밖에 쓰러지, 밖에 쓰러지. 밖에 한 명 쓰러지. 밖에 한 명 쓰러지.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더.
이 살리길로 온나.
아, 왔다, 왔다, 왔다. 방패, 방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nice.
에, 터치, 터치, 터치.
Nice, nice, nice.
아빠, 아빠, 아빠.
돈 존나 많다.
예. 와, 화염병 신의 한 수.
돈도 많고. 니가 던졌나, 화염병.
네, 제가 던졌어요.
잘했다.
화염병 최고다, 최고.
야, 여기 그거 있다. 보급상자
방독면, 방독면.
네.
킬스트릭도 있고. 전만 우고. 아미 오면은 여기 바로 내리면 되겠다. 먹을 거 천지다.
예.
우승 가나? 10명밖에 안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다. 오케이, 오케이. 딱 좋다, 딱 좋다. 아미까지 오면 딱 좋다.
미리 무기를 주워서 안쪽에 좀 갖다 줘. <laughs>
아, 여기 앞에 다 있어요.
아니야.
다 있어요.
앞에 다 있다.
아, 나이스? 어.
우리한테 와야 된다. 저런 무장, 앞에, 앞에, 앞에 저.
저 작전지 강화.
앞에, 앞에, 앞에.
아, 뭐라요, 형님, 뭐래.
요 안으로 들어갔어.
아, 위에도 있어요. 위에도 있어.
뛴다, 뛴다.
위에도 있거든요. 지금 제가 뒤 볼게요. 형님 앞에 계속 봐요. 제가 뒤 보고 있어요.
또 뛴다. 아.
형, 뒤 바로, 핵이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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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우리 뒤에? 오케이.
예, 예. 핵이에요, 그냥, 형님.
니 죽었나?
네, 죽었어요. 헤드 바로 섰어요. 조심, 조심. 형님, 핵일 것 같은데.
괜찮아. 바로 살아날 수 있어.
형님, 화염병 있어, 화염병. 화염병 있어, 화염병. 살았네?
건물 안으로 들어가요?
빨리, 빨리.
아, 저 뒤치기 갈게요, 뒤치기. 뒤치기 갈게요.
앞에, 앞에.
오케이, 자, 들었나?
잡았어요.
한 마리 더.
잡았어, 한 마리 더 잡았어요.
예.
뭐야, 아우, 씨.
핵, 바깥에.
반대쪽, 반대쪽.
일로 기어와, 기어와.
네, 기어왔어요, 기어왔어요. 터치, 터치. 아니, 터치.
터치. 두 마리 깠어.
나이스.
주먹으로 다 깠어, 주먹. <laughs>
근데 발소리 들린다.
오.
아, 발 앞에 있네. 맞다, 맞추고.
뒤로 오는 것도 조심해라. 뒷문 한 명 지켜라. 한 명만 뒷문 지켜라.
나 총도 못 먹었는데, 아, 미치겠네.
잡아서 팀 전면.
아, 나이스. 와, 잘, 총 진짜 너무 잘 쏜다, 근데. 깜짝 놀랐다. 앞에 갑바 좀 있어요. 아, 이거. 갑바 남는 것 좀.
갑바 상자는 없나?
네, 갑바 상자 없더라고요.
이거 탄 다 버리고.
야, 두부한테 갑바 없나?
갑바 좀 가져요.
자, 아미야, 니 갑바 없나, 갑바?
그거 가파, 야, 갑바 두 개 있어요. 자, 요.
됐어요, 됐어요. 다 먹었어요.
아미, 니 갑바 몇 개 남았는데?
갑바 한 개.
자, 한 개 더, 자, 한 개 더 갖고 와라. 두부는 갑바 몇 개 남았노?
하나, 한 개도 없어요.
한 개도 없다고.
뒤에 보고 소리, 뒤에 소리.
적 3명.
앞에!
333.
갑바 깨우고.
한 개. 저, 야, 여기.
오케이. 뒤에 쓰러짐.
누가,
하면 위에 살렸다. 위에 살렸다.
앞에 여기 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요 저. 요 저.
확산탄 없나, 누구? 정밀공습 없나?
항상, 예, 없어요.
그리고 쐈어요. 쐈어요, 지금.
두 분 니가, 아미 니가 방패 들고 좀 나가봐.
다른
예, 예.
앞에 깨졌다.
아미야, 너무 나가면 안 돼. 옆에도 저기 있다.
예.
큰일 났다.
위에도 있다, 위에.
아미야, 뛰라.
방금.
아미야, 옆에도 저기 있다.
아니, 갑바 두 개만 더 보죠.
카페.
야, 내 앞에 적, 야, 이거 담벼락에 저기 있다.
어디,
요 앞에. 너 앞에. 너 앞쪽 담벼락에.
예. 제가 방패로 갈게요. 제 바짝 붙어서.
내 뒤에, 내 위에, 내 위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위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요 앞에. 좀 살려줘. 담으로 들어온나? 한 명 있다. 그 앞에, 앞에, 앞에.
예. 제가 뭐 할게요? 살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총알타 다 맞고.
예.
형, 살아,
정신 못 차리죠. 한 마리 잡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요.
우리 3대2, 3대2.
바로 앞에, 담벼락 뒤, 담벼락 뒤. 방패부터, 방패부터, 방패부터.
앞에 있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핑 찍어줘요, 핑 찍어줘요, 핑 찍어줘요.
아버지 숨었어. 아, 요 앞에. 아니, 나올 거야, 이제 나올 거야. 원이 줄어들어서.
어디 있는데?
위에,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위에 한 명. 예. 예.
핑 좀 찍어줘요, 핑 좀 찍어줘요, 형님.
한 명, 여기 죽을 거야.
저 한 명, 이제 한 명 남았어. 우리 우승이다.
아, 뒤에! 담벼락 뒤에, 담벼락 뒤에!
야!
잡아요, 형, 때려잡아요.
자, 내 주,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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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우승!
잡았어. 오세요, 나이스. 방패 나이스.
방패, 아, 방패를 죽였어. <laughs>
신의 한 수였다, 맞다.
예, 방패가 정말 신의 한 수였다. 아,
방패 있으면 좋아.
마지막에 방패 좋아요.
음.
아, 무장도 안 먹고 이겼네.